<laughs> 이제 마지막 관문인가? 아, 제법이군. 열린다. 지오데카의 심장이 일루드라가 해내고 말았어.
이상합니다, 상구님. 적진이 조용해졌습니다.
긴장을 풀면 안 된다. 예감이 좋지를 않아. 백신은 얼마나 남았지?
그게 거의 바닥난 상태입니다.
적들이 다시 공격해오면 끝장이라는 얘기군. 이젠 모든 것을 하늘에 맡기는 수밖에.
이제 전쟁이라면 정말 지긋지긋해.
역시 자유롭게 떠돌아다닐 때가 좋았다고.
불평할 시간 있으면 기도나 해. 어차피 이 싸움에서 지면 갈 곳도 없어.
어? 이젠 기도도 쓸모없습니다. 놈들이 또 왔어요.
맙소사!
너희들.
지오데카의 두 로봇은 세 가지 임무를 가지고 있다. 하나는 지오데카를 수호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지오데카를 가동하는 자의 자격을 심사하는 일이지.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역시 내가 너무 늦은 걸까?
그야말로 대공세입니다. 이제야말로 이곳을 피하지 않으면은.
짜라스트르 경, 이곳은 제게 맡기시고 어서 떠나세요.
공주님.
경은 지금부터 아틴을 도와야 해요. 아틴이 위험에 빠진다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모두 허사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공주님.
어머니께서 돌아가신 이상 지금은 제가 메세티움의 군주예요. 메세티움의 군주로서 명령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남은 희망은 아틴뿐이잖아요.
아틴에게 가려면 다 함께 가야지.
응?
내 말은 그러니까 리아 공주도 함께 가야 한다는 거야. 어쩌면 공주가 아틴에게 가장 큰 힘을 줄 수 있는 사람일지도 모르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함께 가자고. 친구끼리는 서로 도와야 하는 거 아니야? 아틴을 도와서 놈들에게 본때를 보여주자고. 그 외에 공격이 최선의 방어라는 말도 있잖아.
로비나의 말이 옳습니다. 어서 공주님과 함께 떠나십시오. 이곳은 우리 군인들이 최선을 다해 막아보겠습니다.
아니, 장군.
이것이 우리들의 마지막 하루가 될지 아니면 또 다른 내일을 보게 될지, 그것은 모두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과연 지오데카의 에너지다.
육신이 만들어졌다. 2만 년 만에 부활이다.
이젠 약속을 지킬 차례다, 루드라. 어서 지오데카를 가동시켜라.
약속? 카로안의 황실기사가 내놈같이 열등한 생물을 도울 거라고 생각하나?
무슨 뜻이지? 설마?
모조리 없애버리겠다. 내 놈들 그리고 원숭이들도! 야! 이제 이 루드라를 막을 자는 없다. 나는 지구의 신이다.
우린 신 따위를 바라지 않아, 루드라. 어차피 지금 세상에 필요한 건 신이 아니야.
아이라. 화염공 마라도 너처럼 끈질긴 자였지. 그는 내 상대로서 전혀 부족함이 없는 자였다. 하지만 넌 누구지? 누군데 화염공의 흉내를 내고 있는 거지? 네 정체는 열등한 지구 생물이 아니었던가?
정작 열등한 자는 너야, 루드라. 너는 인간보다도 못한 놈이야.
만월인가? 2만 년 전에 그날도 저런 모습이었지. 어떤가? 똑같이 한번 겨뤄볼 텐가, 원숭이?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그래야 내 즐거움이 오래 갈 테니까.
이미 늦은 건 아닐까?
아틴은 맥없이 당하진 않을 겁니다. 맞아, 성질도 아주 더러운 녀석이잖아.
설마 너보다 더러울까?
뭐야? 말 다 했어?
성질이 더러운 구석은 있지만.
아, 저기 저쪽이에요.
라젠카는 카로안 기사의 병기다. 내 녀석 따위가 가지고 놀 만한 장난감이 아니야.
제법이군. 마라의 움직임도 그런 식이었지. 그걸 어떻게 배웠지?
잘난 체 떠들 건 없잖아. 실제로는 마라를 두려워하는 주제.
원숭이, 잘도 떠들었겠다.
지오데카야, 그토록 찾아 헤맸던 카로완의 유물이야.
저게 살기 좋은 지구를 만들어준다는 바로 그 장치인가요?
그럴 수도 있지만 움직이는 의도에 따라서 그 반대가 될 수도 있지.
그 말이 맞다, 짜라스도.
모노스타.
지구의 주인은 우리지 인간이 아니란 말이다. 너희들은 빈집을 도둑질한 도둑에 불과해. 이제는 원래 주인에게 지구를 돌려줄 차례다.
엉터리 같은 소리! 너희들이 지구의 주인이라고?
우리가 몸을 숨기지 않았다면 원숭이 따위가 진화했을 리가 없지.
그건 옳지 않다, 모노스타. 지구의 주인이 따로 있는 게 아니다. 엄밀히 말하면 너희들도 지구의 종족이 아니지.
지구의 종족이 아니라고?
그렇다. 어떤 생물이 진화할 때는 그 모태가 되는 종족이 있게 마련이다. 하지만 너희들은 6,500만 년 전에 갑자기 등장해서 번성해왔다. 마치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처럼 말이야. 난 그 이유가 몹시 궁금했었다.
그게 무슨 뜻이죠?
공주님, 저 종족은 그 당시 지구에 떨어진 운석을 타고 온 것입니다. 그 밖에는 설명할 길이 없다. 너희들은 몸을 다른 형태로 변화시킬 수가 있지. 그래서 운석에 숨은 상태로 우주의 진공을 건너올 수가 있었던 것이다.
엉터리 같은 소리! 사실이 어떻든 이젠 상관이 없어. 어차피 힘 있는 종족이 살아남는 것이 우주의 법칙이다.
어딜 가나 괴물투성이군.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줄까? 난 너희 인간들이 불장난을 위해 만든 가장 위험한 장난감을 가지고 있지. 그 위력도 한번 구경해보겠나.
설마
어차피 지오데카는 그다지 쓸모있는 물건이 아니었다. 그걸로 지오데카를 날려버리면 지구는 우리들의 세상이 되는 거야.
뭐라는 거죠?
핵미사일을 말하는 겁니다.
그럴 순 없어!
멍청한 루드라는 아무것도 모르고 지오데카의 방어 시스템을 부수었지. 누가 누구를 속였는지 이제는 확실히 밝혀진 셈이다. <laughs> 너희들의 목숨은 잠시 살려두겠다. 지금은 가이런의 최후를 감상할 때니깐 말이야.
맛이 어떠냐, 원숭이? 이것이 카로안 기사의 힘이다.
안 돼!
루타! 미르신!
벌써 한계에 도달한 거냐, 원숭이?
지오데카 수문장의 세 번째 임무는
축제는 모두 끝났다. 이제는 너의 최후다, 카이라.
카로안 황실기사의 영혼이 병들었을 경우 그의 영혼을 영혼회로에 가두어 정화시키는 것이다.
루타! 미르신! 나는 카로안의 기사가 아니야! 지구인이야!
너희들은 왜? 안 돼! 이건 뭔가 잘못된 거야. 날 놔줘!
이때다!
지웠어. 아틴.
멍청한 루드라 녀석.
이건...
좋아할 것 없다. 이제부터 불꽃놀이를 시작하는 거다, 원숭이들아.
이게 어찌된 영문이지?
이 영문이고 뭐고 간에 어서 움직여!
어?
예쁜 누나다.
네 이름이 뭐지?
마누라고 해요.
그래, 참 귀여운 아이로구나. 이 물건은 너 아틴을 아니?
나한테 주고 간 물건인데 이젠 소용없어요. 내기에서 내가 진 거 같으니까.
내기? 무슨 내기를 했는데?
아틴에게 진 건 만우뿐이 아닌 것 같소. 아틴이 그걸 가르쳐 줬어요.
할아버지는?
평생 동안 고집만 부리고 살아온 평범한 늙은이일 따름.
아니, 대체 여길 어떻게...
우리가 처음 찾아간 곳은 메세티움이었소. 녹색 괴물을 처치하느라 애를 먹었지. 그곳에서 여러분의 위치를 알려주더군요.
아틴!
이렇게 먼 곳까지 마중을 나온 거예요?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 아틴. 모노스타가 핵미사일로 지오데카를 부수려고 하고 있어.
지오데카를?
시간이 없다. 빨리 끝장을 봐야 한다.
안 되겠어요. 도저히 모노스타를 찾을 수가 없어요.
반드시 찾아내야 해. 지금까지의 고생을 물거품으로 만들 수는 없어.
불의 무기에 관련된 일이라면 혹시...
저것은...
이것이 마지막이다. 이젠 그 무엇도 우리 충정을 방해할 수 없다. 네 녀석은
잘 가십시오, 장군님. 이것이 장군님에 대한 저의 마지막 충성입니다.
아, 이것 봐. 뭔가 착각을 하고 있구나. 나는 불사신이야. 자, 이제 이곳을 서둘러 떠나자고. 그래서 멋진 불꽃놀이를 구경하는 거야. 어차피 흔한 기회가 아니잖아. 이것은...
이런, 저쪽이었어.
맙소사, 저길 봐요.
미사일이. 이것은 전략위성의 조종장치야.
전략위성? 그건 뭐죠?
먼 옛날 지구 주위를 돌면서 적국의 움직임을 감지하거나 적의 무기를 무력화시키는 데 쓰였던 인공위성이지.
그렇소. 그래서 불의 재앙을 막아주었다는 고대의 신 바루나의 이름이 붙여진 거지요. 하지만 이걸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는 나도 알지 못합니다.
만약 이걸 작동시킬 수만 있다면... 어?
박사님! 미사일의 고도가 떨어지고 있어요. 이대로는 안 되겠어요. 공중에서 폭발시키는 수밖에 없겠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우린 여행이 살아남을 수도 있겠지만 아틴은 죽고 말아.
안 돼. 아틴, 당장 돌아와.
무슨 소리야?
이 멍청아, 돌아오란 말이야. 너 하나 죽는 걸로 모든 문제가 끝날 것 같아?
꽤나 수다스러운 계집애군.
제발 한 번만이라도 내 말을 들어. 한 번쯤은 널 바라보는 사람들을 생각해보란 말이야.
찌!
이거야.
뭐야? 내가 해낸 거야?
아틴, 최대한 빨리 미사일로부터 떨어져.
하지만
어서! 무슨 일이 있어도 너만은 살아남아야 해. 이곳에 좌표를 입력시키면은 됐어.
어떻게 된 거죠?
맙소사.
꺼져버렸어.
이젠 끝장이야.
왜 아무런 소리가 안 나는 거지? 이미 우리가 죽어버린 건 아니겠지? 으아!
과연 바루나 신이에요. 그렇지, 할아버지?
그것 봐라, 우리의 믿음도 헛된 건 아니야.
내가 정말 이걸 움직일 수 있을까?
아틴, 네가 실패를 해도 우린 절망하지 않는다.
맞아. 지오데카보다 더 큰 힘이 되는 건 사람들 사이의 믿음이야. 우린 이미 그걸 얻었어.
공주 말이 맞아. 이까짓 게 없어도 우린 잘 살 수 있다고.
좋아요.
아니, 저...
역시 틀렸나 봐.
괜찮아, 아틴. 내 손을 잡아.
아직은 익숙하지 않아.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일어선다는 건. 하지만 곧 익숙해질 것 같은 느낌이야. 네가 있어서 그래. 어? 이건?
아틴, 공주님과 함께 가는 거다. 어서!
혹시 네가?
대체...
네가 나머지 반쪽의 유전자를?
됐어!
무슨 일이지?
해낸 것 같아요. 하나님, 이것이 지구다. 우리들의 지구야.
뭐가 뭔지 모르겠어. 마치 꿈을 꾸는 듯한 느낌이야.
또 다른 시작일 뿐이야. 지금부터는 정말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야 해.
이제는 뭐가 끝났는지 알겠습니다, 공주님.
뭐가 끝났는데요?
유년기 말입니다. 이제야 지구의 어린 날이 끝난 것입니다.